데일리 글로벌 뉴스. 프랑스 전역을 전례 없는 충격과 분노에 빠뜨렸던 12세 소녀 롤라 다비의 성폭행 및 살해 사건의 재판에서 피고인 다비아 벤키레드 26세에게 프랑스 사법부가 내릴 수 있는 최고형이자 가장 이례적인 가석방 없는 종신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이 끔찍한 사건은 2022년 10월 8일 19구에서 발생했으며 롤라는 하교 후 자신이 살던 아파트 건물로 귀가하던 중 같은 건물에 거주하던 벤키레드에 의해 유인되어 납치되었습니다. 벤키레드는 롤라의 어머니가 자신에게 아파트 출입 배지를 빌려주지 않았다는 사소한 이유로 앙심을 품고 범행을 계획한 것으로 드러났으며 롤라를 자신의 거처로 끌고 가 성폭행하고 잔혹하게 고문한 뒤 살해했습니다. 범행 후 벤키레드는 롤라의 시신을 대형 여행 가방에 담아 아파트 단지 안뜰에 유기했으며 이 모습이 CCTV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롤라의 시신이 발견되면서 세상에 알려졌고 특히 알제리 출신인 벤키레드가 2016년 학생 비자로 입국했으나 체류 허가가 만료된 불법 체류자 신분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프랑스 내에서 이민 문제와 치안 부재를 둘러싼 격렬한 정치적 논쟁을 촉발시켰고 극우 정치인들이 이를 이슈화하기도 했습니다. 2025년 10월 24일 열린 선고 공판에서 법원은 벤키레드가 재판 과정에서 정신질환을 주장하며 책임을 회피하려 했으나 범행이 극도의 잔혹성과 진정한 고문에 해당하며 야만적 행위였다고 규정했습니다. 또한 법원은 피해자인 롤라와 그 가족에게 가해진 형언할 수 없는 심리적 피해를 강조하며 벤키레드에게 사회로부터의 영구적인 격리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가석방 없는 종신형은 1994년 프랑스에 도입된 이후 아동 살해범 등 극소수의 흉악범에게만 선고되어 왔으며 벤키레드 이전에 이 형을 선고받은 사람은 모두 남성 4명뿐이었기에 벤키레드는 프랑스 사법 역사상 이 최고형을 선고받은 최초의 여성이 되었습니다. 한편 이 비극적인 사건의 충격으로 롤라의 아버지는 딸이 사망한 지 약 1년 뒤인 2023년 세상을 떠나 주위를 더욱 안타깝게 했습니다.